심리학 연구가 보여줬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선천적으로 나눈다고. 인지적인 노동을. 인지적인 노동을 나눈다? 뭔 소릴까? 어쨌건 인지적인 노동을 나눌 때는 생각도 없이 무의식적으로 자기도 모르게. 상상해봐. 요리를 하고 있는 거야. 특별한 저녁 식사, 친구와 함께. 여러분은 요리를 굉장히 잘해. 그러니까 요리에 관한 한 여러분이 전문가. 친구는 요리 못해. 다만 와인에 관해서는 걔가 전문가야. 거의 아마추어지만은 소믈리에급이라고. 전문 영역이 다르지. 여러분은 요리가 전문, 친구는 와인이 전문. 요리를 하는데 이웃 하나가 잠시 여러분의 집에 들려서 여러분 두 사람에게 얘기를 하는데 멋진 새로운 와인에 대해서 현재 팔리고 있나봐. 주류 매점에서 길가에 있는. 무슨 사? 전치사. 전치사 다음에 주어 플러스 동사를 배치하는 바보는 없지. 전치사 다음에 동사가 들어가도 이렇게 동명사로 들어가야지. 굉장히 많은 새로운 와인을 얘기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아. 그 사람 얘기를 곰곰이 듣고 있으면 기억할게. 와인에 대해서. 자, 여기서 필자는 질문. 여러분이라면 얼마나 열심히 노력하겠습니까? 기억하려고. 이웃이 와인에 대해서 말한 걸. 그리고 지가 대답을 해. 아니, 여러분 바로 옆에 앉아있는데 와인 전문가가, 친구 얘기하는 거죠. 와인 전문가가 와인에 대한 정보를 훨씬 더 잘 가지고 있을 텐데 왜 여러분이 나서서 고생을 하냐고. 어떤 고생? 잘 모르는 와인에 대한 정보를 기억하려고 고생을 하냐고. 이 말 속에는 와인에 대한 정보를 기억하려고 고생 안 한다는 얘기야. 와인에 대한 정보는 와인한테 맡기면 되지. 왜 내 전문도 아닌데 전문적인 영역을 넘봐. 그러면 논리를 반대로 비틀어서 만일 그 이웃이 와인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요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왔다면, 그럼 요리에 대한 정보는 친구가 기억해야 되나 여러분이 기억해야 되나? 여러분이 기억해야지. 아, 인지적인 노동이라고 하는 건 정보를 기억을 하는 거고 그거를 나눈다는 얘기는 역할 분담한다는 얘기야. 일종의 분업체계. 그런데 이 역할 분담을 하는 근거는 바로 뭐냐면 그 정보가 누구와 관련된 정보냐는 거지. 어떤 전문가와 관련된 정보냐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를 다음같이 설명할 때 우리가 정보를 처리할 때는 항상 근거에서 처리하는데 어디에 근거하니? 내 전문 영역이냐, 네 전문 영역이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보편성에 근거하는 게 아니라 전문성에 근거하는 거야. 서로 다른 정보를. 그게 여기서 말하는 인지적 노동의 분담이라는 얘기지. 이해됐지 무슨 말인가? 나머지 쌤이 해석 안 한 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해석본 참조해서 해석이나 하고 넘어가 봐. 별로 중요한 거 없으니까. 자, 그 다음 페이지.